안녕하세요, 갬갬입니다. 오늘은 퇴근박으로 용연사, 용연사? 양산에 용연사 쪽으로, 용연사로 왔고, 오늘은 오봉산, 양산의 오봉산 한번 가볼 겁니다. 오늘 야간 산행이라서 좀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. 벌써 해가 지고 있네요. <laughs> 그럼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칠 분 출발합니다. 야, 낙수물 맛있네요. 가시죠.
예. 어제 그거
날이 벌써 어두워졌어요. 이제 등산로 진입했습니다. 오봉산 정상 일 점 사 킬로미터, 전망대 오백 미터 밖에 안 되네요. 오백 미터, 오백 미터 고고. 어, 맞는데 여기에. <laughs>
맞는데? 어?
정상으로 가셨는가 보네.
예? 뭐하러 갔다고요?
정상으로.
정상으로 갔다가 내려오나? 어? 여긴데?
정상으로 가셨는가 보네.
그러면 정상 가신다는 건가? 임경대가 여기잖아요. 여기가 임경대거든요.
정상으로 가셨는가 보다. <laughs> 연락해봐야 되겠어.
그렇죠?
<laughs> 저희 둘이 여기 할까요?
아,
<laughs> 여긴 줄 알았는데. 야, 경치 좋네요 진짜.
여기가 아니라서 다시 돌아갑니다. 아, 다시 왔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거기 잘 못 가가지고 다시 여기 와가지고 오봉산 정상 방향으로 올라갈게요. 여기로 갈게요. 와, 여기 근데 먼지 진짜 많네요.
임경사 쪽으로 가는 거 맞지? 임경대
여기서 어디로 가지?
제가 알기로는 임경사인데 혹시나.